뭐야? 아니.
아니 이게 무슨 맛이야? 바로 꿀맛이야. 여러분들의 오빠 트롯 오빠 하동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앉은 이유는 깜짝 서프라이즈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칠월 이십이일이 무슨 날인 줄 아시죠? 바로 제가 사랑하고 아끼는 동생 중연이의 생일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또 파란 색깔 셔츠를 입어봤는데 중연이의 생일을 맞이를 해서 제가 깜짝 몰래카메라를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어떤 몰래카메라냐? 중연이가 오늘 생일 기념으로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제가 미리 중연이 회사 이사님과 연락을 해서 오늘 몰래 간다고 미리 말씀을 드린 상태이고요. 중연이는 물론 모릅니다. 제가 지금 중연이에게 전화를 걸어서 오늘 라이브 방송 열심히 하고 가고 싶은데 못 간다 라는 식으로 전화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갑자기 꿀맛이 나는데?
<laughs> 토요일 토요일 밤에 자기야.
아, 어, 갑자기 무슨 일이세요?
아니 나 지금 프로그램 하나 찍고 있어가지고 전화 연결을 한번 해봤어요.
어, 또 뭐 어디 뭐 고정 들어가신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 그냥 일상을 담는 그런.
일상.
네. 요즘에 어떻게 지내세요?
요즘에요? 지금은 자고 있고요. 지금 뭐야, 오늘이 원래 콘서트였는데 이제 단계가 격상이 됐지 않습니까, 서울이. 그래서 또 취소가 되는 바람에 뭐 백수같이 있어요, 지금. 네.
아니 말 나온 김에 오늘 그 콘서트가 취소된 상황에서 팬들에게 보답하고자, 그래도 보답하고자 오늘 라이브 방송을 진행한다고.
어떻게 알고 계세요?
제가 또 연구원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뭐 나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아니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알-, 접했습니다.
진짜 이럴 때 제가 가서 조금이나마 어? 도움을 드리고 같이 신나게 놀아야 되는데.
아 진짜 오늘 라이브 방송 진짜 성공리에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고, 아니 끝으로 어, 시청자분들에게 코로나 한번 진짜 잘 이겨내보자고 응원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쵸. 지금 또 힘든 시기가 다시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어요. 이제 사 차 팬데믹이라고 이렇게 들었는데, 그래도 그동안 잘 이겨내 왔으니까 우리 어, 끝날 날을 그냥 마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항상 이제 건강하게 자기 나름대로의 관리도 잘 하시면서 늘 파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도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 진짜 어, 이게 말씀을 왜 이렇게 잘할까? 자, 여튼 오늘 전화 연결 감사하고요.
네네.
오늘 라이브 방송 다 제가 또 챙겨보겠습니다.
아유, 또 바쁘신데 또, 아유.
아닙니다. 진짜 오늘 라이브 방송 대박 나세요. 알았죠?
아유, 감사합니다. 형, 이거 근데 완전 그냥 리얼 방송처럼 가네요, 그냥.
이런 방송이에요.
이런 방송이에요.
아니, 지금 스태프분들 처음 뵌 거예요, 오늘?
네.
어우, 프로다, 역시. 야. <laughs>
아, 진짜 오늘 너무 감사하고 오늘 라이브 방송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님 들어가세요.
안녕. 네. <laughs> 나 어떡해. 나 천재인가봐. 기획 하동근, 출연 하동근. 중연이는 이렇게 깜빡 속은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의 저의 계획은 중연이의 생일 선물을 사러 갈 겁니다. 이 티셔츠를 하나 선물해주고 싶어가지고 좀 이따가 쇼핑을 하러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이쁜 선물 골라볼 테니까요. 한번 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Let's go 김중연! 음. 여러분들 여기가 어디냐면요, 바로 <laughs> 저의 집입니다. 집이고요. 어, 우선 생일 선물은 짜잔! 중연이가 잘 어울릴 만한 티셔츠를 샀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인간 화환을 샀어요. 인간 화환을 사가지고 제가 잠시 후에 중연이에게 짠! 나타날 때 하고 나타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뭐 준비를 열심히 해봤습니다. 잠시 후에 이제 저는 중연이에게 갈 건데 왜, 왜 긴장되는 거야? <laughs> 너무 긴장되고 재밌을 것 같고 중연이가 기뻐할 거라는 모습을 상상하니까 너무 재밌어요. 중연아, 생일 축하하고 동근이 형이 너 많이 사랑한다.
뭐야? 아니,
생일 축하합니다.
아니 잠시만요. <laughs> 아니 전주가 전주라며.
어때요? 동근이의 깜짝 서프라이즈.
어,
내가 바로 선물이다. 이 중연 씨 생일을 깜짝 서프라이즈를 해드리려고 혼자 낮부터 브이로그를 찍고 선물을 사러 가고.
와 진짜요? 제가 왜 지금 어이가 없냐면 아까 방송이라고 다큐멘터리 무슨 이제 신설되는 다큐멘터리를 촬영한다고 갑자기 저한테 전화 인터뷰를 요청을 갑자기 하셔가지고 제가 통화를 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잠시 준비한 게 있어요.
진짜 아 근데 너무 감사합니다 형 진짜. 이게 뭐예요? 어, 나 이거 쓰고 해야겠다 오늘 방송.
어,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이거 뭐예요? 야.
너무 기분 좋아.
<laughs> 아니 지금 콘서트 때도 못 온다고 거짓말 하더만 하는데 형 완전 내가 봤을 때는 이제 거짓말쟁이로 찍혔어요 지금. 무슨 선물까지 해서 아 남자 생일에 이렇게 선물까지 챙겨줘요?
저도 남자 생일에 선물 산 건 처음입니다.
와 대박이다.
아니 일단 언박싱을 지금 해볼까요 한번? 그래도 이렇게 사와 주셨으니까 팬분들한테 보여드릴까요?
아, 감사하죠, 감사하죠. 네네네. 아, 한번 보여주는 게 좋죠.
그래도 사와 주셨으니까 어 너무 잘 아시는 나이스 메이커의 어 엑스라지.
<laughs> 나이스, 나이스.
어 또 제가 또 박시하게 입는 거 좋아하는 거 어떻게 하시고, 아니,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엑스트라.
아니 근데 대표님한테 말씀은 하고 오신 거예요?
네, 대표님한테 허락을 받고, 그리고 이사님이랑도 그 신매니저님이랑도 제가 다 사전에 어제부터 전화를 해서.
예. 와. 예. 예. 어제부터 어쩐지 전화 한 통도 없으시더라.
네. <laughs>
아이고. 아니 나 무서운데 이 형.
와.
나 이제 여러분 동근이 형이 연락해서 어디로 와 뭐 할래 하면은 저 이제 안 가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너무 재밌다.
아 불안해 이 형. 막 그때 전화로 막 몰카하더니.
아, 너무 재밌다.
아 그래요?
아, 진짜 너무 희열이 있네요.
어 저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지, 진심으로 고마워요.
아, 진짜로 진짜 축하드립니다.
예, 이건 진짜 진심으로. 예, 예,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나 이렇게 직접 축하해주고 싶었어요.
하, 아니 근데 또 너무 감동이에요. 근데 오늘 뭐 생일 당일은 아니지만, 예, 그래도 또 이렇게 저한테 선물까지, 또 남자 생일인데 남자에게 선물까지 성심성의껏 준비해 주시고, 그럼 저도 다음에 형 생일 때 저도 저런 거 이제 해줘야 될 것 같잖아요.
알지, 알지. 진짜.
부담을 이렇게 주고.
아, 아이, 후들들 마라.
<laughs> 장난이.
후들들 말아야. 팬분들이 얼마나 진짜 직접 마주보고 축하해주고 싶겠어요.
어, 그죠. 아이고.
팬분들에게 노래 많이 불러드리고 토크 많이.
맞아요. 지금 많이 남았어요 노래 아직.
아이고, 이게 뭐 내일까지 할 거예요?
예. 아니.
<laughs> 노래를 막 사십 곡을 준비했네.
<laughs> 아니, <laughs> 아, 진짜 너무 감, 너무 감사드립니다, 형, 진짜.
<laughs> 네, 다음번에 또 중연이와 함께 또 좋은 자리로 여러분들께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중연이를 위해서, 오로지 중연이를 위해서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그러니까 집에 가시는 거죠? 이제 뭐.
집에 가야죠.
그러니까, 아, 그죠. 바로 앞이니까 또.
이, 이대로 갈 겁니다. 동네 마, 동네 마실 나왔다 생각하고 리본으로 땀 좀 닦으면서.
<laughs>
<laughs>
아, 진짜 너무너무 오늘 와주셔서 예, 감사드립니다, 형.
네.
아, 진짜 진심으로.
아우, 진짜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아우, 생일 축하드립니다. 아우, 생일 축하한다.